자, 11번입니다. 다음 그림과 같이 가로 길이가 30, 세로 길이가 20인 직사각형 모양의 노래 폭이 x인 길을 만들려고 합니다. 길을 제외한 논의 넓이가 200제곱미터 이상일 때 x의 값의 범위를 구하시오. 자, 요거를 다 붙였다고 생각을 하겠습니다. 다 붙였다. 그러면 이런 식의 그림이 나오겠죠. 원래 길이 있었던 자리 붙었고, 길이 있었던 자리가 붙었고, 그러니까 이 넓이를 구해주시면 돼요. 이 넓이가 이제 200 이상이 돼야 된다는 얘기죠. 자, 가로 길이가 30에서 길의 폭만큼 줄었고, 세로 길이는 20에서 길의 폭만큼 줄었어요. 그럼 식이 이렇게 돼요. 30 빼기 x 곱하기 20 빼기 x가 200보다 크났다. 자, 분배 법칙에서 600, 자, 마이너스 30, 마이너스 20, 마이너스 50x 플러스 x제곱 200. <clears throat> 자, 좌변으로 넘겨주시면 x제곱 마이너스 50x 플러스 400이 되죠. 자, 그러면 <clears throat> 자, x, x. 자, 여기는 4랑 10 마이너스 마이너스 해주시면 되죠. 자, 그러면 <clears throat> 왼쪽이니까 또는입니다. 그죠? 또는 40과 10이 나오는데 x는 작은 값보다 작거나 같다 또는 큰 값보다는 크거나 같다가 되는데, 자, 요거는 답이 될 수가 없어요. 왜냐하면 가로 길이가 30인데 길의 폭이 40이 될 수 없잖아요. 자, 이제 여기 되는데 일단 길이니까 0보다는 커져야 됩니다. 그리고 10보다는 작거나 같아져야 되죠. 이렇게 범위를 정해주시면 되겠습니다.